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오늘 뭐 굉장한 5%대 하락이 나왔고, 그 다음에 뭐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근 2년 동안, 적어도 이제 2년 동안은 애매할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막 강력한 상승분을 갖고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상 좀 불가능한 그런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이제 갖고 있고, 그리고 그게 그렇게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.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. 그래서 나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마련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이 강스템바이오텍은 좀 하방 압력을 계속 이제 받으면서 갈 수밖에 없다. 그냥 좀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지는 게 좀 불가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갖고 있고요. 또 이제 오랫동안 좀 기다릴 필요가 있는, 네, 그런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